바람 따라 막을 수는 없수다. 내게 승리의 이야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전력을 다하는 거야.
힘낼게. 응원해줘. 내게 승리의 이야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그건 함께
때가 됐어. 전력을 다하는 거야.
내게 승리의 이야기.
이쪽입니다, 지휘관. 망설일 이유는 없습니다.
전력을 다하는 거야.
이야기는 다시 쓰일 거야. 행복하고 아름답게.